안녕하세요. 1년 동안 공들인 엄마의 가정식 인생의 첫 책이 나왔습니다. 레시피에는 유튜브 조회수가 높았던 메뉴들이랑 계절별로 먹을 수 있는 나물 반찬들, 한 끼 식사가 가능한 메뉴들, 또 가정에서 쉽게 만들어 먹는 밑반찬이 들어있습니다. 책에는 유튜버를 시작하게 된 동기와 엄마의 가정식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조금 더 많은 분들이 건강하고 소중한 한 끼 식사를 했으면 하는 마음으로 이 책을 준비했습니다. 책이 필요하신 분들은 가까운 서점이나 온라인에서 엄마의 가정식을 검색하면 구매가 가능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폭신폭신하고 맛있는 간장 감자조림 만들겠습니다. 재료는 아주 간단해요. 감자 3개 준비하고요. 양파 1개, 대파 반대 준비했습니다. 먼저 감자 자를 거예요. 감자를 너무 얇게 자르면 부서져서 먹기 좋게 4 내지 6조각으로 잘라주세요. 자른 감자를 전분기를 빼기 위해서 찬물에 10분 정도 담가두겠습니다. 양파도 감자와 비슷하게 4 내지 6조각으로 잘라주세요. 대파 반대도 송송 썰어주세요. 10분 후에 물에 담가둔 감자를 찬물에 2번 정도 씻어주세요. 감자 전분이 빠져서 물이 뿌옇게 되었어요. 팬에 식용유 2큰술 두르고 감자를 먼저 넣고 볶아주세요. 감자가 투명해질 때까지 볶아주세요. 감자를 기름에 한번 볶아야 기름이 코팅이 되어서 부서지지 않고 쫀득하고 맛있어요. 감자 모서리가 투명해지면 양파 넣고 볶아주세요. 불은 중불입니다. 양파와 감자를 같이 볶으면 양파의 단맛이 감자에 배어서 더 맛있어요. 감자에 양념이 잘 배도록 물 반 컵을 넣어주세요. 진간장 4큰술, 물엿 1큰술 반, 마늘 반 큰술을 넣고 볶아주세요. 감자가 잘 졸여지도록 불은 중불로 국물이 자작해질 때까지 졸이세요. 국물이 자작해지면 송송 썰어놓은 대파 넣어주세요. 감자가 다 졸여지면 통깨 넣고 마무리합니다. 감자 조림이 부서지지 않고 포슬포슬하게 아주 잘 졸여졌어요. 감자조림 맛있게 만들어 드시고 행복하게 보내세요. 감사합니다.